여러분 따랑해요. 구독 눌러주세요. 따랑해요. 사이먼 도미닉 도미닉.
Simon, Simon Dominic, Simon.
상호형 솔랭 한 판 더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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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주 동안 no no 이 주 동안 no no 챌린저 부심 좋아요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아 no no 솔랭 한 판 더 no no 노노노 노노노 노노노노 노노 뿌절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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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노노노 노노노.
시리와 백박스 수직
야, 오백육 점 좋습니다. 여러분 carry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니달리님 carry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그래 그래요. 감사했어요. 아, 예, 예, 예. 당연하죠. 아, 예, 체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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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인지 됩니다. 체인지 됩니다. 아, 좋아요. 아, 아, good, good.
걸음을 떼게 했네.
<laughs> Good, good.
모든 여자들은 hands up. You can call me Simon D O M I N I C 더 크게 불러줘. Say my name, say my name.
예뎁. 수고요.
Simon D O M I N I C
C O R I O O O. 아, 챌린저. 오케이, 챌린저. I'm a challenger.